여러분 반갑습니다. 월호스님의 법공양 줄탁동시. 오늘은 승가의 노래 스물두 번째 단락입니다. 그 중에서 속하는 바가 없으면 해탈이다 대목을 읽겠습니다. 마음이 속하는 바가 없으면 곧바로 해탈이요, 마음이 짓는 바 있으면 곧바로 속박이다. 네, 어, 어제 바로 우리가 공부한 어, 금강경의 내용하고도 상통하는 거죠. 뭐 하고자 하는 게 있으면은 속박이다. 속하는 바가 없으면 해탈이다 이거예요. 제가 어, 이 무상을 뼈저리게 느끼고 마음 공부를 시작을 했는데, 출가하기 전에 그러다 보니까 처음에는 저도 이 마음 공부를 하더라도 직장 생활, 사회생활을 하면서 틈틈이 해야 되겠다 하고 했어요. 그렇게 하다 보니까 근데 진도가 안 나가는 거예요. 예, 조금 공부가 될 만 하면 또 뭐 이 반년, 저 반년, 원래 사회생활이라는 게 그렇잖아요. 어, 여기도 가봐야 되고 저기도 얽혀야 되고 또 이것도 신경 써야 되고 이러다 보니까 진도가 안 나가요. 진도가. 그래가지고 마침내 도저히 안 되겠다. 내가 정말 마음 공부를 제대로 하려면 모든 반연을 다 내려놔야 되겠구나 하고 생각하고 사표를 썼어요. 내고 모든 반연을 다 쉬고 이제 정말 홀로 됐죠. 그랬더니요, <laughs> 사람이 희한하대요. 모든 반연을 쉬고 홀로 되면 공부가 잘 될 것 같았는데 오히려 불안해지더라고요. 내가 어디 소속된 바가 없으니까. 계속 태어나서 이제 어느 정도 나이 들면서부터는 소속이 됐잖아요. 학교, 초등학교, 중학교, 고등학교, 대학교, 무슨 뭐, 그 다음에 뭐 직장, 뭐 군대, 이런 식으로 소속된 데가 있어가지고 소속이라는 게 어떻게 보면은 나의 어떤 속박도 됐지만 또 나의 의지처가 됐던 거예요, 그게. 근데 정작 소속이 다 없어지니까 오히려 허전하고 불안해지더라고요. 왜 그러겠어요? 아직 마음 공부가 안 됐으니까. 정말 마음 공부가 됐으면 소속이 없을수록 해탈을 느껴야 되는데 그렇지가 않아요. 그러니까 사람들이 해탈을 못하는 이유가 거기 있어요.
이걸 다 놔야 해탈을 하는데 애착을, 애착을 못 놔요, 절대. 왜? 이거 없으면 내가 허전해서 못 살 거라고 생각하는 거예요. 예. 그러니까 절대 못 놓는 거예요. 몸에 대한 애착, 마음에 대한 애착도 못 놓는 거죠. 그래서 해탈을 못 하는 겁니다. 그러나 예, 부분 해탈이라도, 뭐 한꺼번에 통째로 해탈하기는 어렵지만 부분 해탈이라도 해야 돼요. 그래서 자꾸 마음이 어디다 속하려고 자꾸 그러지 말고, 뭐 법정 큰 스님께서 무소유, 소유하는 것은 소유당하는 것이다 라는 말도 일맥상통하는 말이죠. 내가 어디에 소속되면은 그로 인해서 어떤 그 의지처 이게 생기는 것도 있지만 그만큼 또 속박이 되는 것도 있어요. 그래서 스님들도 대중처소에서 공부하는 걸 즐겨하는 스님도 있지만 어떤 스님들은 대중처소에 있는 것조차도 이 소속감이잖아요. 그래서 그냥 홀로 정말 그 토굴에서 정진하는 스님도 있는 것도 그런 이유입니다. 근데 제가 해보니까 처음부터 토굴에서 홀로 정진하는 거는 안 좋습니다. 대중처소에서 최소한 한 십 년 정도 이렇게 대중들과 어울려 살면서 수행하고 정진하고 하는 거를 좀 기본적인 틀을 몸에 익혀서 그 다음에 이제 홀로 정진하는 거는 큰 부작용이 없어요. 근데 대중처소에서 살아보지도 않고 그냥 처음부터 혼자서 하고 이런 사람들은 조금 <laughs> 조금 좀 개성이 있다 그럴까요? 아니면은 좀 <laughs> 문제가 있다 그럴까요? 이런 경우들이 음, 보이더라고요. 그래서 이 우리가 이 소속이라는 게 참 필요하기도 하지만 때로는 걸림돌이 될 수도 있다. 그래서 마음에 자규하는 바가 있으면 속박이 된다. 일부러 막 마음을 자규하는 바로 하지 말고 수순에서, 연의 수순에서 그냥 헌얼리, 연 따라 헌얼리 사는 거, 이게 잘 사는 거다라고 하는 것입니다. 행복하세요.